무릅에 물이 차면 통증, 붓기, 그리고 무릎을 구부리거나 펴기 어려운 운동 제한이 나타납니다. 심한 경우 무릎이 붓고 열감이 느껴지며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일상 활동에 큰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외상입니다. 스포츠 활동 중 인대 손상이나 연골 파열 등으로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관절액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퇴행성 관절염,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도 주요 원인입니다. 무릅에 물이 차는 증상이 나타나면 조기 진단과 치료는 만성적인 통증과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휴식, 냉찜질, 약물 치료가 있으나 상태가 심각하다면 주사기를 이용해 무릎에 고인 물을 빼내거나 주사 치료를 통한 염증 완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관절 내시경을 통한 손상된 연골, 연골판, 인대 등 관절 내부를 직접 치료하는 수술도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를 통한 체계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. 여러분의 무릎 건강은 어떤가요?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